안녕하세요, 라이드TV 이상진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여기 지금 산이랑 다 보이시나요? 포천에 나와 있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저희가 포천 레이스웨이 서킷 트랙에 나와 있습니다. 네, 오늘은 한국자동차 전문 기자협회라고 제가 속해 있는 협회이기도 한데요. 그 협회에서 이 뒤쪽에 차들 보이시죠? 엄청 많은 차들이 도열을 하고 있어요. 이 엄청 많은 차들이 도열을 한 이유는 올해의 차를 뽑기 위해서입니다. 올해의 내연기관 세단, 전기 세단, 내연기관 SUV, 전기 SUV 그런 식으로 지금 세그먼트랑 장르별로 구분을 다 해놨어요. 그래서 우리 자동차 전문기자협회 협회원들이 이 차를 한 대씩 이제 서킷에서 직접 체험을 해보고 점수를 매긴 다음에 올해의 차를 선정을 하는 겁니다. 이 평가 항목들을 보면 디자인, 퍼포먼스, 편의사양, 혁신성 되게 다양한 종목들이 있거든요. 그 부분들을 이제 직접 경험을 해보고, 한 대씩 경험을 해보는 것보다 같은 장소에서 같은 차량을 갖고 많은 기자들이죠, 많은 전문가들이 동일한 평가를 해서 점수를 내는 거기 때문에 신뢰도가 좀 높은 테스트라고 할 수 있고요. 여기서 이제 다 같이 경험을 해보고 점수 낸 걸로 올해의 차를 이제 선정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른 아침부터 많은 브랜드들에서 이제 차를 보내줬고, 협회 기자들도 한 자리에 모여가지고 지금 테스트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도 조금 이따부터 직접 차를 타보고 테스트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야, 한정된 시간에서 그 다양한 차들을 테스트를 해야 되기 때문에 탈 차가 많습니다. 그래서 다는 하지 못하고 좀 중요한 모델들만 저희가 직접 타면서 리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짧은 시간 리뷰를 하는 거라 깊이 있는 리뷰는 못하고 간단하게 소개 정도만 진행을 해볼게요. 자, 이번 시승 모델은 포드 레인저 와일드트랙 모델입니다. 어떻게 보면 작년 한 해가 글로벌 시장에서 계속 높은 인기를 구가하던 그런 픽업트럭 모델들이 국내로 진출해서 이제 제대로 된 경쟁이 어떻게 보면 시작된 한 해라고 볼 수 있는데, 지금 이 모델 와일드트랙 같은 경우도 글로벌 시장에서는 워낙에 높은 인지도를 가지고 있는 그런 모델이죠. 픽업트럭 모델이다 보니까 정숙성이나 그런 것들하고는 좀 거리가 멀지만 활용도가 무척 높죠. 픽업트럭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런 부분에서 되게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는 그런 모델입니다. 거친 노면에서 주타 성능이나 그런 것들이 상당히 우수한 모델이죠. 지금 픽업트럭 모델이 오늘 지금 와일드트랙하고 렉스턴 스포츠 칸이 지금 두 대가 있는데, 아무래도 와일드트랙하고 동시에 놓고서 번갈아 가면서 타면서 비교를 할 수 있다는 게 이런 서킷 테스트의 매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묵직하게 달려주는 맛이 확실하게 남성적인 매력이 있어 보입니다. 듬직하니 되게 안전성도 좋을 것 같고요. 저희는 피트인에서 지금 또 다양한 차를 짧은 시간에 경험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오랜 시간, 장시간은 못하고요. 다음 차량을 어떤 차량을 탈 수 있는지 지금 순서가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내려서 또 어떤 차량을 타게 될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시승 차량은 기아자동차의 EV6입니다. EV6 같은 경우는 지금 현대자동차 그룹이 만든 eGMP 플랫폼으로 만들어진 전기자동차 전용 플랫폼으로 제대로 기획돼서 제대로 만들어진 그런 모델이라고 할 수 있죠. 출시하고 나서 처음에 이제 사전 예약 신청 받고 나서 그 뒤에 지금 뭐 코로나라든지 반도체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지금 대기가 엄청나게 밀려 있는 걸로 좀 이슈가 많이 되고 있어요. 일단은 뭐 차를 받으면 지금 거의 감가상각이 이루어지지 않을 정도로 높은 가치를 인정을 받고 있고, 그리고 지금 작년에 출시하고 나서 해외에서 엄청나게 상을 많이 받고 있는 그런 모델입니다. 지금 현대자동차 그룹의 그 eGMP 플랫폼에 대한 평가도 상당히 좋은데, 그거에 따라서 지금 기아의 EV6 모델에 대한 자체적인 평가도 상당히 높고요. 자동차 시장에서 상당히 중요한 의미를 가진 독일 같은 유럽 쪽 시장에서도 가치를 많이 인정받아서 판매량이나 사람들의 선호도, 평가도, 만족도 같은 것들이 상당히 높게 나오고 있는 그런 모델입니다. 전체적인 뭐 스펙이나 뭐 그런 것들, 기계적인 성능 이런 것들은 이제 아이오닉 5랑 큰 차이가 난다고는 이제 볼 수 없지만, 같은 플랫폼에 같은 구조로 이제 되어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큰 차이는 나지 않겠지만 아무래도 디자인적인 그런 부분에서 좀 차이가 좀 많이 나고요. 현대기아차가 사실 모델을 만들 때 소나타와 K5 같이 비슷한 스타일을 만들어서 디자인만 조금 달리하는 뭐 그런 쌍둥이 모델들이 많았었는데, 지금 EV6와 아이오닉 5 같은 경우에는 같은 플랫폼으로 만들어져 있지만 디자인이나 구조 뭐 그런 것들이 지금 너무 많이 차이가 나갖고 쌍둥이 차량으로 보이지 않을 정도로 그렇게 큰 차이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내연기관이 아니라 전기차 특유의 그런 특성 때문에 내부 공간이 상당히 여유롭고 내부 인테리어나 그런 부분들의 디자인이 정말 미래에서 온 전기차를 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특히나 이 모델 같은 경우는 퍼포먼스 같은 경우도 상당히 훌륭하긴 하지만 올해 차 디자인 부분 후보로 지금 선정이 돼서 테스트를 하고 있는 거라 그만큼 또 디자인적인 요소도 상당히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아이오닉 5도 독특한 스타일 때문에 되게 디자인적으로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데 이브이식스 같은 이 모델도 디자인적으로 상당히 좀 파격적인 실험을 많이 했다고 볼 수 있죠. 그 스타일은 신형 스포티지랑 어떻게 보면 좀 비슷한 부분도 있긴 한데 아무래도 이브이식스가 좀 더 파격적으로 전기차에서 시도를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특성들이 실내 내부와 외부에 모두 좀 적용이 많이 돼서 아무래도 파격적인 디자인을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 가격적인 경쟁력 같은 것도 상당히 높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번 테스트에서도 전기차 중에 되게 좋은 평가를 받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희는 다시 다음 테스트 차량을 타기 위해서 PTN을 했고요. 짧은 시간에 다양한 차들을 타야 되기 때문에 좀 정신이 없습니다. 자, 다음 차로 이동해 볼게요. 네, 지금 타고 있는 차는 타이칸 터보 중에서도 S입니다. 원래 타이칸 터보가 테스트카로 오기로 되어 있었는데 어떠한 연유로 S가 왔어요. S가 와서 사람들이 다 오늘 온 차들 중에 가장 사람들이 타고 싶어하는 그런 차일 거예요. 아마 색깔도 파란색으로 아주 이쁘고요. 그래서 저희도 이제 테스트를 하느라고 타봤는데, 저는 타이칸을 못 타봤거든요. 지금 타이칸 S를 지금 처음 타보는데, 와, 이거는 뭐 정말 어떻게 말로 표현하기가 참 뭐합니다. 이거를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정말 이 가속 페달에 발을 올려놓은 순간 반응을 이렇게 합니다. 정말. 야, 이거는 정말 미친 듯이 튀어나가고요. 이거 뭐 숫자로 표현하는 이 차의 그런 그 스펙이나 그런 것들이 무슨 의미가 있나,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 테슬라가 엄청나게 성공을 한 이후로 이제 그 기존의 내연기관에서 하이 퍼포먼스를 많이 보여주던 그런 상징적인 브랜드들, 그런 메이커들이 이제 어떤 전기차를 내놓을지에 대해서 상당히 많이 궁금해 했었었는데 사람들이 기대도 많이 했고 이제 했죠. 특히나 이제 포르쉐 같은 경우에는 어떤 모델로 테슬라의 아성에 맞불을 놓을 거냐, 경쟁을 할 거냐, 그런 부분에서 상당히 궁금해하고 기대들도 많이 했었는데, 어떻게 보면 타이칸이 이 직선 코스에서의 이 발굴의 주행성, 이거 무슨 우주선 같아요. 소리도 그렇고, 이게 정말 지금 노면이 또 젖어 있고 약간 그래서 그렇게까지 높은 속도를 내지는 못하지만, 이거는 정말 미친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 타이칸을 내놓은 거 보고, 아, 역시나 포르쉐다, 역시 포르쉐라는 그런 평가를 많이 내놓았습니다. 아, 정말 하루 종일 타라고 해도 진짜 재밌게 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짧게 탈 수밖에 없는 게 정말 안타깝네요. 아, 정말 짧지만 강한 여운을 남기는 그런 시승인 것 같습니다. 소리가 정말 예술이네요. 우주선이 이렇게 했다가 착륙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다른 세계 영역에 갔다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요. 자, 이번 시승차는 이트론 GT입니다.
지금 조금 아까 경험했던 타이칸 터보 S와 비슷한 기계적인 성능을 가지고 있는 그런 모델이라고 볼 수 있고요. 디자인과 그런 브랜드로 차이가 있을 뿐이지 둘 다 엄청난 성능을 가지고 있는 모델인 거는 동일하다고 봐야겠죠. 엄청난 성능을 가지고 있는 거는 코너링 자체도 야, 어떻게 이렇게 돌아나갈 수가 있지 싶을 정도로, 지금 내부의 인테리어 같은 거는 타이칸보다 이트론 이 모델이, GT 모델이 조금 더 그 기존의 내연기관의 실내에 좀 더 그런 느낌을 좀 더 전해주는 것 같긴 한데, 이 시속 느낌은 완전, 완전 다른 차네요. 타이칸과 비교했을 때 좀 더 단단하게 잡아주는 그런 좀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계속 타이칸 얘기를 하게 되는데 같은 플랫폼으로 만들어진 공유하는 그런 차량이다 보니까 비슷한 점과 또 다른 점을 계속 생각하면서 탈 수밖에 없는데요. 타이칸이 좀 더 역동적으로 움직인다고 해야 될까요? 세팅이 그래서 그런지 좀 더 코너나 그런 주행 질감에서 좀 더 단단하게 지금 잡아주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들고요. 어떻게 보면 서킷 주행에서 좀 더 이트론 GT가 아무래도 익숙해지면 좀 더 재밌게 탈 수 있는 모델이 아닐까, 좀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단단하게 좀 잡아준다는 그런 느낌? 와, 타이어의 접지력이나 그런 것들이 너무 엄청나서 코너를 한번 돌아보면 정말 깜짝 놀랄 정도로 놀라운 코너링을 좀 보여주고요. 직선 코스에서의 이 주행 성능 역시 정말 롤러코스터를 탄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전해줄 정도입니다. 엄청난 성능을 보여주네요. 짧게 짧게 다양한 차량들을 타야 돼서 한 바퀴 혹은 두 바퀴 정도로 지금 돌고 있는데, 타이칸도 그렇고 이 지금 이트론 GT 모델도 그렇고 이 저속에서 이 소리, 감성적인 부분이 정말 상당히 매력적인 것 같아요. 마치 우주선을 타고 주행을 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정도입니다. 그리고 현장에 그 현대자동차에서 V2L을 많이 보셨죠? 전기차에 이렇게 여러 가지 가전제품 꼽아서 볼 수 있는 거. 근데 그거 말고 V2V라고 전기차에서 방전이 된 아니면 배터리 지금 용량이 얼마 남지 않은 전기차를 충전할 수 있는 V2V 기능을 설명을 하기 위해서 현대자동차에서 이 V2V 기능을 지원을 하는 차량을 두 대를 가지고 행사장에 와서 이렇게 좀 시연도 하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그 현대자동차에서 V2V를 지원하는 차량은 전국에 지금 7대밖에 없어서 이 차는 특별히 이번 행사를 위해서 제주도에서 배에다 싣고 여기 행사장까지 와줬다고 하네요. 오전에 노면 상황 때문에 조금 좀 늦게 시작하긴 했는데 지금 준비된 테스트 차량들은 거의 다 경험을 했고요. 그 지금 경험한 테스트 차량들을 평가지를 작성을 해서 항목별로 올해 차가 어떤 차가 이제 선정이 되는지 준비를 하게 됩니다. 오늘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행사 준비하고 또 진행했던 우리 한국자동차 전문기자협회 운영진들과 회원분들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저도 들어가서 평가지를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라이드TV 이상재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모든 테스트를 마치고 기자들이 테스트 심사 한 것들을 다 종합을 해서 드디어 올해의 차가 선정이 됐습니다. 자동차 전문 기자들이 선정한 2022 대한민국 올해의 차는 기아의 EV6가 선정이 됐습니다. EV6는 올해의 차뿐만이 아니라 올해의 전기 크로스오버, 올해의 디자인 등 3관왕을 차지하면서 대단한 성과를 보여줬는데요. 부분별로 수상 모델들을 좀 설명을 드리자면 올해의 전기 세단에는 메르세데스 벤츠의 더 뉴 EQS, 올해의 내연기관 세단에는 제네시스 G90, 올해의 전기 크로스오버는 기아의 EV6, 올해의 내연기관 크로스오버는 현대자동차의 캐스퍼, 올해의 전기 SUV에는 제네시스 GV60, 올해의 내연기관 SUV에는 기아의 스포티지가 선정이 됐습니다. 또 올해의 픽업에는 쌍용자동차 렉스턴 스포츠 칸이 뽑혔고, 올해의 MPV에는 현대차의 스타리아, 올해의 하이브리드에는 기아의 K8 하이브리드, 올해의 시티카에는 현대차 캐스퍼, 올해의 럭셔리카에는 제네시스 G90, 올해의 퍼포먼스에는 현대차 아반다 N, 올해의 디자인에는 기아의 EV6 등이 각각 선정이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해 저희 그 한국자동차 전문기자협회가 진행하는 모든 행사 중에 가장 큰 행사가 끝났습니다. 올해의 차로 선정이 된 기아의 EV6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올해는 또 어떤 모델들이 좋은 성과를 내서 내년에 또 올해의 차로 뽑힐지 궁금해지네요. 지금까지 라이드TV 이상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우주선 같아.
그러니까요.
이야, 코너링 봐라. 이야, 바닥을 훑고 지나간 쏠림도 없어, 씨. <laughs> 야, 이거를 뭐 어떻게, 멘트를 어떻게 쳐. 이야, 이거는, 이야.